여름 시즌 마지막 생산 불량, 손해보고 드리는 종결 세일가 무려 무려 오 종, 오 종을 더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기능성 티셔츠 한 장이 진짜 칠천 원대. 한 장 체험용, 한 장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세일 종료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 전국이 가마솥 무더위 사십 도 육박.
그럴 땐 핏테라 쿨리브 입으셔야죠.
극강의 시원함, 날아갈 때 쾌적, 땀과 열기를 날려버리는 초특급 기능성 냉감 스포츠웨어 핏테라 쿨리브 기능성 셔츠 오 종.
자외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아주고 끈적이는 땀을 싹 날려주면서 체온을 차갑게 내려주는 고기능성.
뜨거운 자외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시키고 땀과 체온을 흡수 증발시키는 고기능성 쿨리브 정품 원단. 차가워지는 냉감 테스트 공인시험기관 확인.
와, 쿨리브 진짜 시원하네요.
하늘하늘 몸에 붙지 않고 땀에도 눌러붙지 않는 기적의 시원함. 쭉쭉 쫙쫙 놀라운 신축성. 사방팔방 다 통하는 기적의 통풍력. 스포츠 활동, 일할 때, 여행 가서도 활동성 good good good.
땀을 흘려도 덥거나 찝찝하지 않고 정말 쾌적해요.
비교해보세요. 몇 겹을 겹쳐도 시원하게 통과. 땀, 열기를 빠르게 쾌속 건조. 언제나 땀자국 없고 뽀송뽀송. 자, 보세요. 유브이 자외선 테스트지 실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차단 효과. 이젠 자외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웃.
비싼 기능성 셔츠도 입어봤는데 쿨리브가 가장 좋고 가성비도 최고래요.
러닝, 등산, 공원 산책은 물론 땡볕에 일하는 분도 무더위에 자전거, 오토바이 탈 때 핏테라 쿨리브.
땀과 열기가 싹 사라지는 고기능성 쿨리브 원단이라서 무더운 야외에서 운동을 해도 일을 해도 힘든 줄을 모릅니다.
여름 시즌 마지막 생산 불량, 손해보고 드리는 종결 세일가 무려 무려 오 종, 오 종을 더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기능성 티셔츠 한 장이 진짜 칠천 원대. 한 장 체험용 핏테라 쿨리브 기능성 셔츠 오 종.
여름 시즌 마지막 생산 불량, 손해보고 드리는 종결 세일가. 화이트, 블랙, 스카이 블루 삼 종에 여기에 이 종을 더, 무려 무려 오 종, 오 종을 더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기능성 티셔츠 한 장이 진짜 칠천 원대. 한 장 체험용, 한 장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세일 종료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 남녀 공용, 사이즈 선택도 자유. 기능성 쿨리브 정품 택 꼭 확인하세요. 여름 시즌 마지막 생산 불량, 손해보고 드리는 종결 세일가. 무려 무려 오 종, 오 종을 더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기능성 티셔츠 한 장이 진짜 칠천 원대. 한 장 체험용.
와, 쿨리브 진짜 시원하네요.
자외선 차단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차디찬 냉감까지.
자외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막아주고 끈적이는 땀을 싹 날려주면서 체온을 차갑게 내려주는 고기능성.
입으면 차르르 떨어지고 땀 흘려도 달라붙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뜨거운 자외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시키고 땀과 체온을 흡수 증발시키는 고기능성 쿨리브 정품 원단. 차가워지는 냉감 테스트 공인시험기간 확인. 사방팔방 쾌적하게 통하는 기적, 기적의 통풍 효과. 쭉쭉 쫙쫙 신축성, 활동성 good. 세탁기에 막 돌려 입어도 변형, 늘어남 염려 적고 빠르게 말라 바로바로 입는 퀵 드라이 티셔츠.
땀이랑 열기가 금방 사라져서 지치지 않고 일할 맛 납니다.
땀 많은 남편도 쾌적하게, 더위 타는 아내도 시원하게, 어르신 더위 걱정 싹!
너무 시원해서 난 여름에 이것만 입고 있어요. 진짜 좋아.
자전거 라이딩, 파크 골프하는 어르신, 현장 일하는 분도 더위 걱정 아웃!
무더운 여름, 땀에 젖는 티셔츠 입지 마시고 땀과 열기를 싹 날려주는 고기능성 스포츠웨어. 이젠 꼭꼭꼭 핏테라 쿨리브 입으세요.
여름 시즌 마지막 생산 불량, 손해보고 드리는 종결 세일가. 화이트, 블랙, 스카이 블루 삼 종에 여기에 이 종을 더, 무려 무려 오 종, 오 종을 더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기능성 티셔츠 한 장이 진짜 칠천 원대. 한 장 체험용, 한 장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세일 종료 전에 빨리 구매하세요.